이야기처럼 듣는 뉴스픽 지금 시작합니다. 캐나다은행 기준금리 이 점 오 퍼센트로 인하. 어제 이천이십오 년 구월 십칠 일 캐나다 중앙은행이 중요한 금리 결정을 발표했습니다. 먼저 숫자로 정확히 설명드리겠습니다. 기준금리가 이 점 칠오 퍼센트에서 이 점 오공 퍼센트로 영 점 이오 퍼센트포인트 인하되었습니다. 이에 따라 은행금리는 삼 점 영영 퍼센트에서 이 점 칠오 퍼센트로, 예치금리는 이 점 칠공 퍼센트에서 이 점 사오 퍼센트로 각각 조정되었습니다. 왜 이런 결정을 내렸을까요? 중앙은행이 제시한 근거는 세 가지입니다. 첫째, 국내외 경제 성장이 둔화되고 있다는 점입니다. 둘째, 고용시장에서 약화 신호가 나타나고 있습니다. 셋째, 소비 활동이 둔화되는 조짐을 보이고 있습니다. 중앙은행은 물가 목표를 연 일 퍼센트에서 삼 퍼센트 사이로 설정해 두고 있으며 이 범위 내에서 물가를 관리하면서도 경제 하방 위험을 동시에 관리하겠다고 명시했습니다. 이 결정의 실질적 영향을 살펴보면 변동금리 모기지나 신용대출을 이용하는 가계의 이자 부담이 감소할 것으로 예상됩니다. 기업 측면에서는 자금 조달 비용이 낮아져 투자 결정에 더 많은 선택권을 가지게 됩니다. 다만 금리 인하는 통상 환율 약세를 동반할 수 있으며 이 경우 수입 물가 상승을 통해 다시 물가 상승 압력으로 작용할 가능성이 있습니다. 향후 정책 방향에 대해 중앙은행은 데이터 의존적 접근을 재확인했습니다. 추가적인 금리 조정 여부는 향후 발표될 소비자 물가지수, 고용통계, 경제성장률 등 주요 경제지표의 결과에 따라 결정될 예정입니다. 다음 통화정책회의에서의 판단을 예측하려면 구월과 시월에 공개될 주요 경제 통계들을 주의 깊게 살펴봐야 합니다. 뉴스가 만든 생각, 생각이 만든 내일, 뉴스픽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